상처도 아픔도 괴로움도 없다. 그래서 있다. 우리 몸에 대한 의리! 절대로 해선 안 될 실내 공놀이. 금지! 안전 장구 착용 하으리. 음. 운동 전엔 다같이 준비 운동 하으리. 놀랍지 않나? 과학 시간엔 규칙이 있지. 실내 달리기 금지! 몸에 대한 의리! 친구 선배 후배도 의리! 우리 학교 의리 안전! 마무리. 나는 이것으로 안전과의 의리를 지켰다. 안전이 컵! 나는 의리니까! 우리의 건강과 몸에 대한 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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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리. 안전하게 의리 있게 학교 안전, 안전. <laughs>